최근 스포츠가 대중화되면서 씨름의 인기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씨름의 기술 점수를 도입한 경기가 열려 씨름 인기를 되살릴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전남 농민단체들이 전남도 의회에 농민수당 조례 제정을 앞두고 물리적 충돌을 예고했습니다. 농민단체는 최근 의결된 조례안은 도민의 의견을 무시한 결과라며 농어민수당을 재심의를 촉구했습니다.
완도항 인근에서 물에 빠진 70대 여성이 해경에 의해 구조됐지만 병원으로 이송된 후 결국 목숨을 잃었습니다.
장흥군이 오는 10월 1일부터 거리와 관계없이 농어촌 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단일 요금제를 시행합니다. 절감액 부분은 장흥군에서 업체에 지원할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리 민족의 전통 민속놀이라고 하면 씨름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스포츠가 대중화되면서 씨름의 인기가 예전 같지 않은데요.
씨름의 기술 점수를 도입한 경기가 열려 씨름 인기를 되살릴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성정환 기자입니다.
두 선수가 호각소리와 함께 힘껏 샅바를 잡아챕니다. 들배지기 기술을 성공한 선수가 점수를 가져갑니다. 그런데 선수들이 일어서더니 다시 샅바를 잡고 경기에 돌입합니다. 아직 승부를 결정짓는 점수 5점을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경기 시간은 1분으로 짧지만 참가 선수나 관객 모두 재밌다는 반응입니다.
일반은 승으로만 따지겠는데 기술이다 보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기술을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처음 해본 거지만 너무나 재밌었습니다.
제1회 순천시장기 읍면동 씨름대회에는 기존 3판 2승제 승부가 아닌 기술 점수제가 도입돼 치러졌습니다. 적극적으로 공격한 선수는 1점, 되치기는 2점, 일반 기술로 넘기면 3점, 뒤집기는 4점을 받는데 점수를 더해 승부를 결정합니다.
난이도가 높을수록 기술 점수가 높아지고 또 적극적으로 기술을 하는 쪽이 1점을 받게 되는 경기입니다. 순천시만의 순천형 룰로 지금 올 이번 경기가 거듭되어서 내년에는 전국대회까지 상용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술 점수제 씨름대회는 순천시와 씨름협회가 씨름 인기를 되살리기 위해 전국 최초로 개최했습니다.
순천 출신 천하장사 가수 백승일 씨와 천하장사 출신 씨름협회 경기운영본부장 이준희 씨도 경기장을 찾아 많은 관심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씨름이 온 국민의 사랑을 받고 나아가 이 씨름을 표준화해서 일본의 스모, 몽골, 스페인 등등 세계적인 대회로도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때 되면은 순천 씨름이라는 이름이 정말 전 세계에 알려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씨름은 지난해 남북 공동으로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돼 가치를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기술 점수제를 통해 침체된 씨름 열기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 순천시의 시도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성정환입니다.
전남 농민단체들이 전남도의회의 농민수당 조례 제정을 앞두고 물리적 충돌을 예고했습니다. 전국농민회 광주전남연맹과 여성농민회 광주전남연합 등은 농어민수당을 제대로 도입하고 전남도정을 바로 세우는 2차 도민대회를 오는 30일 오전 9시 도의회 앞에서 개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최근 전남도의회 농수산위원회에서 의결된 농민수당 조례안은 도민의 의견을 무시한 결과라며 농어민수당 재심의를 촉구했습니다. 앞서 농민단체 등은 전남도의회의 농민수당 조례 제정을 앞두고 모든 농민의 연간 120만 원 지급과 함께 어민수당을 별도 제정한다는 내용을 담은 주민청구 조례안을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도의회 농수산위원회는 지난 20일 제334회 농수산위원회 회의를 열고 내년부터 시행될 농민수당의 지급 범위를 농업경영체의 경영주로 한정하고 지급액은 공익수당심의위원회 심의를 통해 결정한다는 내용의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 조례안은 오는 30일 본회의에서 최종 통과될 전망입니다. 완도항 인근에서 70대 노인이 물에 빠져 목숨을 잃었습니다. 24일 오전 완도항 노래하는 등대 앞에서 낚시를 하던 시민이 등대 끝단 20m 해상에 70대 여성이 엎어진 채로 떠 있는 것을 목격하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완도 해경이 출동해 물에 빠진 여성을 구조해 맥박과 호흡을 확인한 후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에 대해 조사 중입니다. 해남의 한 도로에서 승용차와 SUV 차량의 충돌에 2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24일 오전 8시 40분쯤 해남군 옥천면 한 편도 1차선 도로에서 68살 A씨가 몰던 승용차와 27살 여성 B씨의 SUV 차량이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차체 사이에 몸이 낀 A씨가 크게 다쳐 119 구조대에 의해 구조된 뒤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B씨도 가벼운 부상을 입고 병원에서 치료 중입니다. 경찰은 두 차량 운전자를 상대로 중앙선 침범 여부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장흥군이 오는 10월 1일부터 농어촌버스 단일 요금제를 시행합니다. 장흥군은 24일 장흥교통과 농어촌버스 단일 요금제 시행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단일 요금제 시행으로 일반인은 1,000원, 중고교생은 800원, 초등학생은 500원만 내면 거리와 관계없이 농어촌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동안 기본 요금은 일반인은 10km까지 1,300원이며 10km 이상 구간에 대해서는 1km당 116.14원씩 징수하는 구간요금으로 운영됐습니다. 현재 장흥 지역 농어촌버스 1일 평균 이용객 규모는 총 1,479명이며 1인 평균 이용 금액은 1,534원입니다. 단일 요금제가 도입되면 평균 563원 저렴해지며 절감액 부분은 장흥군에서 지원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보건복지부의 2020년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사업 공모에 선정돼 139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사업은 농어촌 보건기관의 노후시설과 장비를 현대화해 농어촌 주민에게 보다 나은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지난 1994년 도입됐습니다. 이번 공모에는 병원선 건조 설계비 등 3건을 비롯해 지자체 보건소 이전과 지원센터 신설 등 시설 개선 사업 등이 포함됐습니다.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그늘 아래 서 있으면 조금 살랑살랑 바람이 부는가 싶더니 바깥으로 나오면 볕이 굉장히 강하게 내리쬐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아침에는 16도로 시작해서 한낮에는 25도 나타나겠습니다. 해가 지고 나면 다시 쌀쌀해지니깐요. 큰 일교차 고려해서 겉옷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한낮 기온이 26도를 밑돌며 큰 더위는 없겠지만 이번 주 후반 비 예보 나와 있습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1m로 다소 잔잔하게 일면서 조업하기에 적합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생활 날씨입니다. 당분간 공기질은 계속해서 깨끗해서 바깥 활동하기에 좋겠지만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9월 하순에 들어서면서 아침 저녁 공기가 한층 더 차가워졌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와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